야, 임영웅도 나왔어.
영웅 자신 있게 나왔습니다.
야, 이것도 궁금하네.
다시 못 볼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다시 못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
오라, 오라트 나왔어요.
목소리가 주는 힘이 대단한 분이신 것 같은데요.
이런 무대에서 엄마 생각하면서 노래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일 위 뒤집힙니까? 꽃다발이 일 위입니다.
와.
점수는 아, 점수는 믿기지 않을 점수가 나왔습니다.
이겨놓고 울면 뭐가 돼. 내가 잘해놓고 둘 다 내가 뭐 실수해서 실수해서 이긴 것도 아니고 둘 다 잘해가지고 이긴 건데 취향 차이인데 뭐. 다 잘하셨다고 마스터분들도 좋은 얘기 해주셨잖아. 아유, 울지 마.
형으로서 할 말이 없다.
아유, 뭘. 멋진 무대 만들었으면 됐지 뭐. 에휴, 왜 그래. 고맙다.
잘한다.
어.
어머, 어머, 어머.
임영웅 씨의 마지막 무대 인생곡 미션이 끝났습니다. 자, 오늘도 역시 애절한 음성으로 많은 분들의 감성을 적셔주는 그런 무대가 아니었나 싶은데요. 영광의 일 위는 임영웅 씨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미스터트롯 초대 우승자 미스터트롯 진은 임영웅 씨입니다. 자, 다른 가족분들도 모두 훌륭한 아들을 두셨습니다. 대단한 분들을 잘 키워주셨습니다. 자, 이제 이제 네네.
아,
아, 음.
사실 우리가 그 남자의 눈물을 많이 볼 일이 많지가 않잖아요.
맞아요, 특히.
예, 나 정말 진짜 찐 울보들이, 찐 울보들이네요.
예.
예.